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입니다. 복되고 귀한 날로, 잊혀지지 않는 추억이 있는 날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1장 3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1장 3절 말씀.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아멘. 오늘은 간증이 있는 삶을 살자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누구에게 큰 은혜를 입었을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알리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죽을 병에 걸렸었는데 이 병원 저 병원 이 약 저 약 백약이 무효하던 중 치료가 잘 안 되었는데 어떤 사람의 소개를 받아서 어느 한의원에 갔더니 그 한의원에서 침을 맞고 또 지어주는 약을 먹은 다음에 그토록 끈질기게 치료가 안 되던 그 병이 깨끗이 낫게 되었다면 그는 아마 누구에게든지 그 한의원에서 부탁하지 않았어도 열심히 자기와 비슷한 증상이 있는 사람을 만나면 그 한의원을 소개하면서 자신이 치료받은 사실을 간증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전도를 한다는 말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받고 축복받은 사실들에 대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서 그 죽을 병에 걸렸다가 불치병에 걸렸다가 그 한의원에서 치료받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한의원을 열심히 소개하는 사람처럼 우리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 예수 믿은 다음에 받는 그 축복과 은혜들을 열심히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죽을 죄에서 사함을 받아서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주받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우리가 저주에서 해방되어 축복받은 사람으로 변화되어 행복한 인생을 산다면 이 역시 간증거리가 아니겠습니까? 이 같은 것을 사실은 법정 용어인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간증이라는 말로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바 은혜와 축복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 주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일이 바로 간증하러 전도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평생을 간증하며 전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은 전도하러 가는 곳마다 자신이 원래는 기독교를 많이 박해하던 사람이었으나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기독교인이 되었다고 증거 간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2장 6절로 8절 말씀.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아멘. 이렇게 다메섹에 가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자신이 예수를 믿게 된 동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본래 알기는 바울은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있을 때에 곳곳에 다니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박해자였는데 그가 이제는 거꾸로 예수를 믿으라고 전도하는 전도자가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특히 유대인들이 바울을 많이 싫어하고 바울이 그렇게 박해하던 사람, 기독교를 반대하던 사람이 기독교를 옹호하고 기독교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믿는 것이 너무 그들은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바울을 잡아서 죽이려고, 바울로 하여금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데, 바울은 잡혀가서 또 총독 앞에서 또 왕 앞에서 고관들 앞에서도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자기가 예수를 믿게 된 이야기, 예수 믿고 나서 받은 축복받은 이야기들을 간증으로 자기가 왜 잡혀왔는지에 대해서 변명을 하면서 간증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경우에서든지 죄인들을 판단하는 재판석상에까지 가서라도 복음을 전하면 핍박을 받는 중에 내가 핍박받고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은 사실은 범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전했다고 내가 여기에 온 것이다 하는 그런 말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6장 22절로 24절 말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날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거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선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두 번째로 수가성 여인이 있습니다. 수가성 여인은 야곱의 우물이라 불리는 그곳에 물을 길러왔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는 물동이를 버려둔 채 마을로 돌아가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리스도를 만났다 열심히 전도함으로 마을 사람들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몇몇이 우물가에 가보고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가 참 메시아요 그리스도인 것을 알고 마을로 초청하여 마을 사람들에게 이틀 동안 복음을 전하도록 부흥회를 열고, 그리고 그 사마리아 온 마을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놀라운 한 마을을 전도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여자는 남편을 다섯이나 바꿔가면서 육신의 정욕을 추구하며 사는 그런 여인, 사람들의 비난소리가 싫어서 사람들이 잘 나오지 않는 시각에 물을 길러 나온 그런 여인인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는 이같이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간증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39절 말씀. 여자의 말이 그가 나의 행한 모든 것을 내게 말하였다 증거하므로 그 동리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아멘. 세 번째로 예수님 때문에 눈을 뜬 소경의 간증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 18절로 19절 말씀. 유대인들이 저가 소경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소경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되어 보느냐? 예수님의 은혜로 소경이 눈을 떠서 보게 된 것에 대하여 숨길 수 없는 사실이므로 많은 사람들이 그 소경의 말을 듣고 예수를 믿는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배가 아파가지고 그 소경되었던 사람의 아버지 부모를 불러가지고 정말 너희 말에 그 너희 아들이 정말 소경으로 있다가 눈을 뜨게 되었느냐 하고 물어봅니다. 이에 대하여 요한복음 9장 24절로 25절 말씀에 이에 저희가 소경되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라. 우리는 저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소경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아멘. 그러니까 그 부모들이 유대인들에게 말합니다. 그가 장성한 사람이니 그를 직접 불러다가 물어보라. 그러니까 소경되었다가 눈을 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눈을 뜨게 된 사람, 이미 나이가 많은 어른이었기 때문에 그 부모들은 그 당사자를 불러서 물어보면 알 것이 아니냐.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 소경되었던 사람을 소환해서 그에게 물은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이제 그 유대인들은 그 소경되었던 사람에게 그 죄인이 정말 당신을 눈을 뜨게 한 것이 사실이냐 물었을 때에 그 소경됐던 사람은 이렇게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가 죄인인지 아닌지는 내가 알지 못한다. 그러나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소경이 되었었는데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눈을 뜨게 된 것은 사실이다라고 분명하게 간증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증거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소경되었다가 눈을 뜬 기적을 체험한 사람이나 그 부모들이 노골적으로 예수가 우리 아들의 눈을 뜨게 했다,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 눈을 떴다라고 노골적으로 말하지 않고 그렇게 돌려서 말하는 것은 사실에 대한 것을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그 유대인들은 기독교를 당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이단으로 여겨서 그 유대인의 회에서 추방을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공동체에서 버림을 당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유대인들인 이 사람들은 그 예수님 때문에 받게 된 그 기적과 치유를 이렇게 분명하게 간증하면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직접적으로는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미 다 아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랬겠죠. 네 번째로 사도들의 간증입니다. 사도들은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요한일서 1장 3절 말씀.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아멘. 우리가 보고 들은 바, 체험한 바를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사도들은 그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만난 수가성 여인이나 눈멀었던 소경이나 또 사도들처럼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는 분명히 치유와 변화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것을 입을 다물고 아무에게도 간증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우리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시편 9편 1절 말씀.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사를 전하리이다. 아멘.
고린도전서 9장 16절 말씀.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라. 아멘. 사도 바울의 심정과 같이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은혜와 축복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지 않으면, 알도록 전해주지 않으면 내게 화가 미칠 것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와 축복들을 간증으로 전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건강을 주셔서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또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죄사함과 영생과 또 하나님의 자녀와 축복과 평안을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한 일인데, 하나님, 저희들 이 큰 은혜를 입고도 사람들에게 간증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미칠 것이라는 사도 바울의 심정을 갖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수가성 여인처럼 또 열심히 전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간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간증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간구가 하늘에 상달되도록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